22층 건물에 딱 한 세대 있는 왕테라스가 있는 오늘 세대고요. 현재 딱 잔여가 한 개만 남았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역 바로 초역세권 현장인데 예쁜 인테리어와 그리고 초역세권 입지로 굉장히 잘 팔린 그런 집 중에서도 가장 옥상에 있는 테라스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여기가 테라스거든요. 이만한 테라스가 있는 그런 집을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. 22층 건물에 딱 한 세대 있는 왕 테라스가 있는 오늘 세대고요. 현재 딱 잔여가 한 개만 남았습니다. 저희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그 전에 실평수는 한 25평, 4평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고급 자재들과 인테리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그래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안쪽으로 이동해서 안쪽 소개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. 입지 한 번 더 설명드리면 1호선 부천역 급행이 서는 라인이죠. 초역세권입니다. 걸어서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역하고 가까운 걸 찾으시는 분들은 오늘 현장 주의 깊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네, 내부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쪽 신발장부터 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설명 도와드릴 텐데요. 지금 중문 딱 들어와서부터 판상형 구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two bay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서 있는 쪽에서 지금 보셨을 때 오른쪽에 들어오자마자 욕실이 있고요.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제 방이 있습니다. 그리고 벽면마다 좀 특이하게 돼 있어요. 전부 다 벽지가 아니라 대리석으로 돼 있습니다. 이거 터키산 대리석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고급 자재들을 굉장히 잘 활용했다는 점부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주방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디귿자 형태로 된 주방이 위치해 있고요. 좀 앞에 부분은 수납장을 빼서 좀 답답한 느낌을 좀 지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주방에 타일이 들어가, 여기 대리석이 들어가 있거든요. 요것도 천연 대리석, 현대 칸스톤이라는 제품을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. 고급 자재들을 곳곳에 활용을 해서 실제로 오셨을 때 받는 느낌이 좀 더 강할 것 같아요. 주방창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수납장도 잘 빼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일단은 천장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. 2.58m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수납 공간도 더 여유롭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제가 키가 큰데도 굉장히 넉넉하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안쪽에 냉장고도 들어가 있고요. 지금 비스포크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전부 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무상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벽면 전부 다 말씀드린 것처럼 터키산 대리석으로 돼 있고, 그 다음은 이제 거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폭이 4.2m가 되는 거실입니다. 제가 서 있는 쪽에는 소파 놓으시면 4에서 5인 소파 충분히 들어갈 크기고요. 조금 특이한 게 앞에 위쪽에 저희가 탑층이다 보니까 거실 지금 층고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돼 있어요. 제가 서 있는 쪽 기준이 2.58m고요. 그리고 좀 안쪽 중앙으로 들어가면 한 2.8m 정도 됩니다. 더 높습니다. 그래서 개방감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서 있는 쪽에는 소파 놓으시면 마찬가지로 4에서 5인 소파 될 것 같아요. 앞에 오늘 집이 큰 장점이죠. 남향에다가 테라스가 정말 컸습니다. 저희 아까 보신 것처럼 마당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안방은 가장 안쪽에 있고요. 안방은 3.3m, 3.4m 크기로 한 11자 정도 되는 방입니다. 층고가 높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적게 느껴지는 느낌이고요. 화면상 그렇게 보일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붙박이장 놓더라도 충분히 여유롭게 들어갈 것 같고요. 안쪽에는 파우더룸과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파우더룸 앞에 보이셨고요. 요 안방 욕실에도 마찬가지로 욕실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바닥에도 줄눈 시공, 타일까지 전부 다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 들죠. 네, 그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. 여기는 2.6, 2.7m 크기의 작은 방입니다. 밖에 베란다가 설치되어 있고요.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작은 방에 창문이 한쪽에만 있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집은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채광이 좋고 저 멀리 보이는 리첸시아, 저 유명한 건물이죠. 리첸시아도 잘 보여지고요. 막힘이 전혀 없는 전망도 자랑하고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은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저희 전실과 가장 가까운 방이고요. 3m에 3m 크기로 정사각형 구조입니다. 마찬가지로 방금 보셨던 작은 방과 같은 쪽을 바라보고요. 천장에 우물형 천장이 되어 있어서 층고가 더 높아 보이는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메인 욕실도 욕실 창문 설치되어 있는 게 좋은 점 같고요. 크기도 커서 샤워 부스 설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1호선 부천역 초역세권이면서 정말 큰 테라스가 있는 왕테라스가 있는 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내부 자재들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고 오늘 집은 밑에 세대들은 전부 다 계약이 됐어요. 입지가 아무래도 좋기 때문에 많이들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. 1호선 부천역 초역세권 현장, 오늘 현장이 마음에 드셨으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전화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